자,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것은 어떻게 하면 공부 자체를 우리 글을 통해서 어, 공부를 하게 되는데 어떻게 하면 이 글을 잘 처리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역시 한 문장에 하나의 키워드를 뽑는 연습을 진짜 열심히 했어요. 자, 물론 어떤 문장이 하나의 키워드만으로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노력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는 모든 하나의 문장에서 모든 단어가 같은 중요도를 갖고 있지 않아요. 예를 들면 앞에 거는 이미 앞에 나왔던 얘기라서 안 중요하고 그러다가 중요도가 엄청나게 높은 단어가 나오고 다시 중요도가 점점 낮아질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여기 있는 내용이 없다면 이 내용을 이해할 수 없을 수도 있죠. 하지만 이 키워드를 뽑는 연습을 함으로써 중요 단어 위주로 문장을 읽는 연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 보면 선생님은 어떤 첫 번째 문장은 좀 천천히 읽게 돼요. 아마도 여러분들하고 내가 읽는 것이 첫 번째 문장의 속도는 비슷할 겁니다. 왜? 첫 번째 문장에는 주어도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서술어도 나오고 어, 뭐 목적어도 나오는데 다 새로운 정보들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얘도 키워드가 될 수도 있고 얘도 키워드가 될 수도 있고요. 키워드가 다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읽을 때는 아, 나도 이게 도대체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문장 읽을 때 조금 이제부터 속도가 차이가 나는데 앞에 문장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건 아예 신경을 안 쓰죠. 왜? 우리는 new한 정보만 보기로 했으니까. 어, 새로운 게 뭐가 있지? 그 새로운 거를 찾아서 키워드를 적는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새로운 내용과 여기 있던 것이 목적어와 연결된다면 이렇게 연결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아, 연결이 가능해집니다. 이때부터 이 연결이 되면요, 슬슬 이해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런데 어떤 문장을 읽었을 때 어, 그것이 내용적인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지만 기능, 역할적인 걸로, 기능이라는 단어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역할적인 걸로 이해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역할이라는 게 바로 뭐가 있었어요? 아, 얘는 앞에 거에 예시를 들고 있구나. 얘는 앞에 거에 대조를 하고 있구나. 어, 얘는 앞에 거와 인과관계를 맺고 있구나. 그리고 얘는 앞에 거 내용에 대한 여러 가지 분류를 하고 있구나. 자, 이제 예시는 개념과 예시죠. 정의와 예시로 가볼게요. 앞에 거에 대한 정의를 하고 있구나. 자, 이 네 가지의 역할 중에 무엇인지를 판별해서 우리는 내용적인 이해도 할 수 있지만 충분히 이 역할적인 이해를 통해서도 충분히 글을 빠르게 읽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면 우리가 내용을 이해하다 보면요. 이게 결국에는 어, 아주 본질적인 원리에 대한 얘기로 우리가 이해가 됩니다. 이 본질적인 원리를 우리가 보통은 어, 하나의 문장으로 많이 좀 요약하게 되는데, 이 요약은 일반적으로 이 내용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것에 바로 어, 본질적인 상위어로 요약한다고 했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우리가 그때 연기가 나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줘라 라고 했을 때, 아, 이게 선생님 참 물리를 좋아했었는데 물리가 어떤 세상의 원리가 되게 많습니다. 알고 보면 얘가 조각이 나서 분해가 돼서 날아가는 거였다는 거죠. 아, 그러면 연기에 대해서 내가 설명한다면 나는 그것이 분해의 관점으로 볼 거야. 근데 우리가 안개에 대해서 만약 설명한다면 얘랑 되게 비슷하지만 안개에 대해서 설명한다면 어때요? 걔가 어떤 하나의 핵을 통해서 응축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것은 어, 투게더, 모인다는 거죠. 모임, 합쳐진다는 겁니다. 이러한 어떤 굉장히 이 안개에 대한 설명을 할 때 기본적인 원리로 요약하는 것이 우리가 이해력, 내용적인 이해력을 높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요약을 하다 보니까 결국 빠르게 읽는다는 건 뭐예요? 그 내용을 이해한다는 거고 기능적으로 그 역할을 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아, 스피드는 결국에는 뭐로부터 온다? 이 요약하는 힘, 결국엔 덩어리로 만드는 힘에서 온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글을 읽을 때 좀 어떻게 읽냐면 좀 속도까지는 속독인지 모르겠어요, 선생님도. 근데 이 첫 번째 문장은 좀 천천히 읽는데 두 번째 문장에서부터 뭐야, 새로운 내용이 있으면 읽는데 어, 그 다음 세 번째 문장부터 뭐 새로운 내용이 없으면 막 건너뜁니다, 막. 그 새로운 내용이 있나 없나 막 찾으면서 가다, 가다가 한 이 정도 읽으면요, 내 머릿속에선 원리가 결정이 돼요. 그리고 문장마다 이 기능이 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아, 이거 지금 얘랑 대조하고 있구나, 뭐 분류하고 있구나 하면서 쭉쭉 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결국에는 그 원리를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요약하면서 얘네들을 덩어리 짓게 읽게 돼요. 그러면서 딱 맨 마지막에 아, 이 글은 이러한 질문 목표를 대답하기 위해서 쓴 글이군. 전체를 다 읽고 나니까 네, 그러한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통해서 내가 아, 다시 한번 전체적인 흐름을 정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흐름도를 그리는 목표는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그려서 이 목적지에 대한 모든 다, 모든 키워드들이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그런 이미지로 했는데, 이 이미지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각화. 결국에는 기억에 남는 건 시각화된 거예요. 특히 이 예시를 든다는 그 자체가 시각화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글을 읽을 때 구체적인 장면을 말하는 순간 갑자기 나는 내 머리가 시각화 모드로 바뀝니다. 그래서 그 장면을 머릿속으로 그리기 시작하는 거죠. 이거는 정말 기억이 잘 남고요. 어떻게 보면 다 읽은 것 중에 내 머릿속에 남는 건 한 이 정도? 질문 목표랑 상의, 원리, 그 다음에 시각화? 구체적인 키워드가 뭐였는지는 정확히 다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래서 저번에 우리 함께 했던, 아, 선생님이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어, 뭔가 개수 세는 거였었잖아요. 그죠? 뭐 페르미의 뭐 이런 거였는데, 그죠? 근데 이런 용어는 그때 가서 외우면 되는 거고, 근데 진짜 시각화해서 했던 거 중에 이 전봇대를 그리면서 이 전봇대가 하나, 음, 면적당 몇 개 있는지, 그리고 사람을 그리고 목걸이를 이렇게 사람당 목걸이가 뭐 그렸던 것, 이런 것들이 좀 생각이 난다는 겁니다. 역시 구체적인 예시와 어, 그 시각화한 것만이 정말 오랫동안 기억이 나면서 아주 어려운 용어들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네, 그거는 시험 직전에 다시 한번 네, 공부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글을 좀 이해를 하는데 우리의 목표는 사실 뭐예요? 문제를 푸는 거죠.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 선지에 어떠한 키워드가 나오고 그 키워드 때문에 우리는 어, 찾아갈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어, 연결을 할 수가 있게 돼요. 항상 모든 공부의 핵심은 연결입니다. 그래서 선지 키워드를 우리가 이거를 바로 뭐라고 했었죠? 그래서 일 차 키워드 일 또는 일 차 인덱스라고 했어요. 그걸 통해서 연결을 가는 거죠. 사실 이 연결을 하려면 위치를 알아야 됩니다. 이게 진짜 공부에 정말 공부 문해력에서 아주 핵심이에요. 여기까지를 하는 이유는 문제를 잘 풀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떤 아이들은 잘 이해도 하는데 점수가 안 나온 애들이 있어. 그러면 시간이 부족한 애들은 이걸 많이 연습해야 되고요. 이상하게 정확도가 떨어지고 점수가 안 나온 애들은 여기를 연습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택지에 어떤 키워드가 있고 그 키워드를 연결할 때 그 위치가 어디 있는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 우리는 그 선지를 보면서 추측을 하게 돼요. 어, 이게 어, 맞을까? 아니야. 삼각형. 아니야. 잘 모르겠는데? 아니야. 이거 확실히 틀렸어. 이 추측을 하는데요. 이 추측하는 걸 그 유명한 추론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추론은 이 전체 내용을 뭐 속속들이 다 기억을 한다면 그냥 우리가 어, 추측할 필요 없겠죠. 근데 우리는 머릿속에 뭐만 남아요? 원리, 그리고 역할, 기능, 그 다음에 뭐 질문 목표, 시각화했던 거 정도, 그리고 키워드 몇 개 정도입니다. 사실 내가 쳤던 키워드가 여기에 일 차 키워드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추측을 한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항상 예상을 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뭘 해야 돼요? 검증을 하러 갑니다. 자, 검증은 내가 여기 있던 선지에 있던 일 차 키워드를 통해서 찾으러 가죠. 그럼 이제 이 문장을 판별할 겁니다. 그때 이 문장에 다른 키워드들을 우리가 관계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얘네 관계와 유사한지를 보죠. 결국에는 이 검증하는 것 자체가 이 문장과 이 문장이 같냐라는 것을 보여야 되는데, 이 관, 같냐라는 걸 보일 때 아주 중요한 것은 바로 명사, 결국 키워드끼리의 관계를 물어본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아, 비가 와서 홍수가 났어. 그러면 내가 아, 비가 왔는지 안 왔는지 몰랐는데 홍수란 키워드를 뭐 어쨌든 원리적으로 또는 질문 목표 때문에 또는 시각화 때문에 기억을 했다고 치죠. 그래서 얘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다고 해서 갔습니다. 그랬더니 갔더니 비가 와서 홍수가 난 게 아니라 그 문장을 딱 봤더니 아, 댐이 무너져서 홍수가 났다라고 써 있다고 해보죠. 그러면 이 비와 댐이 다르니까 틀린 거죠. 결국엔 이 관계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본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검증까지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전체적인 문제를 푸는 거에 대한 얘기했는데 결국에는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뭐가 돼 있습니까? 키워드로 시작을 하는 거고, 그 키워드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원리적인 것들을 파악하는 거, 그리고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이게 잘 안 돼 있으면 우리가 일 차 키워드 잡을 수도 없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위치랑 추론을 하게 되고, 당연히 검증을 위해서 우리는 관계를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키워드들을 그냥 막 마구잡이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키워드들은 어떠한 범주를 가지고 있어요. 이 범주를 가지고 있다는 게 뭐냐면 어떤 것들은 내부에 있고 어떤 것들은 외부에 있다. 어때요? 범주가 되는 거죠. 내부에 있는 것들 중에 대표적인 게 뭘까요? 아, 네. 내 내부에 있는 것 중에 뭐 동기, 외부에 있는 것 중에 그 동기 때문에 일어난 행동. 물론 이것이 선후로 또 충분히 범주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저 내부와 외부에 있는 건 뭘까요? 내용과 형식. 이런 것들도 내부에 있는 거고 외면 쪽으로 보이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갖고 있던 성격 같은 것과 내가 알고 있는 외, 내가 가지고 있는 외모. 자, 이런 것들이 다 범주적으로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키워드를 범주적으로 계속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그러면 이게 뭐가 좋냐면 결국에는 이 범주를 따지는 능력은 어떤 단어와 어떤 단어가 네, 좀 우리가 선지로 했을 때 어, 같은, 그러니까 비가 와서 홍수가 났다. 그러면 비가 와서 홍수가 났다는 것 중에 선지 중에 이 비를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외부적 환경 이럴 수 있습니다. 외부적 환경 때문에 비, 홍수가 났다. 그러니까 비가 외부적 환경이냐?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외부적인 게 자연일 수도 있고요. 음, 내부적인 게 뭐 경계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 내부적인 게 뭐 그 자동차 갖고 있는 뭐 결함. 예를 들면 자동차가 고장이 났는데 그 고장이 이 내부에 있는 것 때문에 그런 건지 외부에 막 폭우 때문에 고장 난 건지 충분히 내부와 외부로 나눌 수 있겠죠. 그러한 것들을 범주로 하다 보면은 우리는 어떻다는 거예요? 문제를 풀 때 이런 것이 나왔을 때 쉽게 아, 지금 이거 외부적 요소 때문에 되는 거지로 되는 겁니다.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키워드에 대한 얘기도 했는데 우리가 본질적인 원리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결론을 알아야 됩니다. 아, 결국엔 이 말이 말하고 싶은 이게 뭐야? 그 결론을 찾아야 돼요. 그 결론을 찾는다는 건 당연히 원인과 그 원인에 의한 결과를 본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하는 말이 결론이 뭔데? 그러면 어떤 문장을 우리가 기능적으로 봤을 때, 역할로 봤을 때, 아, 그 결론에 대한 예시야. 그 결론의 대조야. 인과는 너무 중요한 결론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아, 결론적으로 얘는 이렇게 이렇게 분류할 수 있어. 분류를 한다는 건 어떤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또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장을 읽을 때 본질적인 원리를 파악하는 것과 함께 그것의 결론이 무엇인지를 찾겠다라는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근데 이 결론은 우리는 충분히 추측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관계를 통해서도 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어, 집중을 해야, 공부에 집중을 해야 성적이 나온다라는 말을 했다고 해봐요. 아, 그 얘기는 결국엔 결과적으로 이 글은 성적을 올리는 방법에 대한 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글을 이해할 때 첫 번째로 결론을 얘기했고, 그러면 성적이 오른다로 끝나는지 이 글이 또다시 아, 그래서 성적이 오르면 돈을 많이 벌어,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 어때요? 아, 이 글은 갑자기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그 결과들이 결과의 결과로 연결이 되면서 이어질 수도 있고요. 결국에는 이 글은 성적 집중이라는 것은 요만큼이 중요해졌다가 성적이 올라간다 이만큼 중요해졌다가 성적은 이만큼 중요해졌다가 돈을 많이 버는 게 이만큼 중요해지는 거였죠. 그러면 이 글을 원리적으로 보자면 어때요? 아, 집중과 분산 기억나나요? 어떤 것들을 집중하는 것과 분산하는 것에 대해서 어, 굉장히 원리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글의 나머지 기능이 뭔지만 보면서 읽을 수 있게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문제를 푼다라는 관점으로 또 한번 보자면 유형별 풀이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엔 어떤 것과 일치하느냐, 어, 이런 문제를 푸는 방법이 있는 거고, 또는 우리가 유형별 문제를 우리가 그 선지 만드는 기법들이 있어요. 이건 테크니컬한 스킬이지만 어쨌든 예를 들면 선지에 뭐뭐만 된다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아, 틀릴 가능성이 높구나라고 찾게 된다는 거죠. 결국엔 유형별로 우리가 문제를 푸는 방법을 알면 시험 적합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 자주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A는 어, A의 B와 다르다 이런 거죠. 아주 선지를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자, 이걸 알고 있으면 우리가 시험장에서 아, 이 방법으로 얘를 틀리게 만들었구나 라고 알 수 있어서 쉽게 문제를 풀 수 있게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거의 반년 넘게 공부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글을 읽는 방법, 그리고 선지를 처리하는 방법, 그리고 아, 우리가 원리적인 면에서 원리를 찾는 방법, 그죠? 이거는 본질적 원리, 요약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입니다. 키워드에 대한 얘기, 그리고 결론을 찾는 얘기, 그리고 여기는 음, 문제풀이법에 대한 얘기입니다. 문제풀이법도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하고, 네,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나든 이 내용들을 가지고 글을 읽는 처리 방법, 선지를 처리하는 방법, 원리를 뽑아내는 방법, 문제풀이법을 정리하는 방법들을 다 아우르면서 공부를 해주기를 바랍니다.